기록의 시작, 그리고 한글까지. 우리의 기록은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한반도에서 문자는 어떻게 등장하게 되었을까요?
다우리 1호 고분에서 출토된 북과 문방사우를 보면 글을 썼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목간은 글의 사용을 보여주는 아주 소중한 자료입니다.
보신 것처럼 박물관 전시에서는 삼한시대부터 문자가 등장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나 조선시대에는 우리만의 문자인 한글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를 반대하는 세력이 등장합니다. 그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SP팀입니다. 한글의 사용을 반대하신 이유가 뭡니까?
뭐야 이거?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저리 가! 가!
유학자가 반대한 이유는 당시 중국과의 사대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음으로 한글을 만드신 세종대왕님의 말씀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귀한 태물함에 담고 상기의 홍청 물감 들여
안녕하세요. SB팀입니다. 한글을 창제하신 이유가 뭡니까?
우리말은 그 발음과 표기가 중국말과 달라 한자를 가지고는 쉽게 표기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불편을 최소화하고자 새로 글자를 창제하였으니 이는 백성들이 쉽게 배워 일상생활에서 편리하게 사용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다면 한글을 후세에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한글을 아름답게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례본은 세종을 보필하여 한글을 만들었던 집현전 학자들이 한글의 자음과 모음을 만든 원리를 설명한 글입니다. 한글의 위상을 알려준 해례본은 현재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한글에 또 다른 위기가 닥칩니다. 일제가 우리의 문자 한글을 억압했는데요. 선조들은 이를 어떻게 극복했을까요?
독립신문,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서재필 선생님, 한글로 만든 독립신문의 역할이 무엇인가요?
시민이 중심이 되고 시민을 대변하는 신문이 되고 탐관오리를 처벌할 것을 신문에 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재필이 창간했던 독립신문이 다른 점은 여태껏 쓰여져 왔던 한자신문과 다르게 한글로 쓰여졌다는 점입니다. 민중을 위해 알기 쉽게 한글 신문으로 쓴 것은 획기적인 발상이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한글, 당신은 얼마나 아십니까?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